네, 북한 관련 소식 강은하 정치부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창 올림픽 기간에 이제 북한이 보내겠다고 한 게 백사십 명 규모의 삼지연 관현악단이라고 알려졌는데, 삼지연 관현악단 전 처음 들어보거든요.
네.
이게 어떤 그 음악단이죠?
사실 지금 알려져 있는 건 삼지연 악단입니다.
네.
네.
이 뭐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는 관현악단과 악단 무슨 차이가 있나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북한 단체들은 이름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예.
네.
삼지연 악단과 삼지연 관현악단이 같은 단체냐 아니면 다른 단체냐에 대해서 현재 의견이 분분한 상태고요.
네.
아, 예.
통일부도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논의가 됐는데 얘기를 안 해주는 건지 아니면 논의가 정말 안 된 건지는 조금 의문인 상태고요.
네.
아마도 내일 이제 있을 그 실무 회담이 끝나고 나면 예, 그 이후에는 조금 색이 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차관급 회담에, 예. 이 삼지연이라는 곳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잖아요. 김정은이 무슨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올라가는 곳이 삼지연이기 때문에 이름이 삼지연이 붙었다는 걸 보면 여기도 모란봉 악단 못지않게 굉장히 김정은에게는 중요한 어, 공연단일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네, 사실 북한의 백두산 바로 옆에 있는 호수 이름이 바로 삼지연입니다.
예.
이곳에는 항상 김정은이 중요 결정할 때마다 올라갔고요. 또 이제 북한의 정말 고위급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교육을 받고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음. 예.
이 이름이 붙어 있다는 거에서 그런 의미를 둘 수도 있고요. 또 북한에서 이런 단체들에는요, 원래 약간 이런 중요한 지역 이름 같은 걸 좀 많이 붙이는
네.
아, 예.
경우가 있어서요. 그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 삼지연 관현악단이 이제 급조된 건지 혹은 원래 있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삼지연 악단은 일단 존재합니다. 어떤 공연을 해왔었는지 직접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사실 현송월 단장이 어저께 그 실무 접촉에 나왔을 때만 해도 모란봉 악단이 올 것이다라고 많이 예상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우리나라의 걸그룹을 모방한. 근데 삼지연 악단이 온다니까 이제 부랴부랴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찾느라고 찾았는데 주로 이제 저렇게 한복을 입거나 민요를 부르는, 지금 조금 전에 들려줬던 노래는 만복의 아리랑, 아리랑 버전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북한에서 주로 부르는 아리랑의 레퍼토리라고 하네요.
네. 아무래도 모란봉 악단은 사실 정치색이 훨씬 짙죠.
네.
그렇다 보니까 북한 측에서도 내세우기가 조금 부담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삼지연 악단, 아직은 뭐 명확하진 않지만 이런 삼지연 악단과 같이 관현악 중심으로 움직이는 예술단을 파견하기로 좀 정리를 한 것 같고요.
네. 네.
여기에는 지금 뭐 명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모란봉 악단 그 멤버들도 같이 들어가서 그 공연단을 구성해서 넘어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한 백사십 명이니까 워낙 큰 규모니까 그 안에 모란봉 악단도 포함돼서 같이 올 가능성도 있다.
네네. 네, 지금 사실 그 백사십 명 중에 팔십 명이 오케스트라거든요.
아,
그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제 삼지연 악단 쪽에서 좀 넘어올 것 같고요. 그 외에, 외의 인원이 이제 그런 춤, 노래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이제 포함이 돼서 같이 넘어온다는 거예요.
예.
그 중에는 아마 모란봉 악단 그 멤버들도 함께 오지 않을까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송월 단장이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지금 보면 삼지연 악단이 지금 뭐 아리랑 같은 민요뿐만이 아니라 뭐 해외 애니메이션이죠. 뭐 미녀와 야수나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부르기도 했는데 모란봉 악단과 달리 아무래도 체제선전 노래보다는 저런 클래식이나 팝, 네, 혹은 뭐 민요 같은 노래.
네, 저, 저 뒤에 나오네요. 애니메이션.
네.
미녀와 야수, 아주 굉장히 대표적인 미국풍, 자본주의풍 영화라고 볼 수 있는데 저렇게 많은 북한 주민들이 보는 앞에서 저렇게 연주를 한다.
그렇죠. 네.
네.
과거에 김정일 시대에서는 보기 힘든 장면이었어요.
네, 당연하고요. 김정은 시대 들어와서 생겨난 풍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그 북한 주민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었고요. 사실 최근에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저 때가 거의 초반이거든요.
아, 김정은 집권 초기군요.
네, 초기에는 저런 모습을 좀 많이 보였는데요. 최근 들어오면서는 거의 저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그렇다면 처음에, 옛날에 처음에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집권 초기만 해도 나는 과거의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좀 다르다.
네네. 네네.
뭐 나는 외국물 먹고 온 사람이다. 이런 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저런 장면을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자기 체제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저런 거 대신 색깔이, 정치 색깔이 강하고 본인의 우상화를 강조하는 노래를 많이 부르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근데 그건 사실 해석하기 좀 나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처음엔 좀 호기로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이런저런 변화를 좀 시도해보고 싶고 주민들에게도 사실 항상 억압돼 있는 주민들에게 저런 좀 재미난 영상도 보여주고 공연도 좀 흥미롭게 만들어서 이렇게 오픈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체제를 유지하는 과정에서는 저런 장면을 계속 노출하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렇군요.
어쨌든 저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북한의 관현악단이 백사십 명이나 한국에 평창올림픽 기간에 온다는 건데, 저는 사실 저번에 크루즈 얘기가 나와서, 그리고 사실 우리 땅을 밟는 게 그렇게 돌발 행동의 가능성도 있고 좀 무리될 것 같아서 크루즈를 타고 오지 않겠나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예 땅을 이제 밟고 판문점을 넘어서 온다면서요.
네네. 네. 네, 그게 사실 저희도 좀 상상만 해도 좀 충격적인 모습입니다.
네.
왜냐하면 엠디엘, 그러니까 군사 분계선을 발로 밟고 넘어온다는 거거든요.
네.
예,
네.
판문점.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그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그 대표단이 넘어온 그 루트를 그대로 밟아서 온다는 건데 이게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백사십 명. 거기다가 예술단만 넘어오는 거 현재는 이제 논의가 됐는데 예술단에 뭐 선수단 뭐 다 포함해서 같이 오게 될지는 이제 알 수는 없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하지만 현재 지금 논의되고 있는 루트가 저 루트라면 사실 엄청난 장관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저렇게 대규모가 엠디에이를 넘어오는 모습 자체가 한 번도 있었던 게 아니어서요.
북한의 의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장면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의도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거까지는. <laughs>
분명히 어, 북한은 우리는 할 만큼 했다. 그 다음에 이제 남한이 화답해야 된다.
네네.
이런 걸 좀 보여주기 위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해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김정은의 의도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북한으로서 굉장히 큰 위험을 감수하는 게 케이티엑스를 타고 온다는 거는 물론 뭐 창문을 뭐 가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서울부터 평창까지 가겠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발전상을 다 북한 예술단 그 백사십 명이 모두 목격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직 북한이 그 제안을 받아들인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제안을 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육로로 내려오겠다는 북한의 제안에 우리가 역제안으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에서 강릉까지 갈래?
그러니까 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강릉과 서울을 오고 가는, 왜냐하면 지금까지 지방에서 공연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
네.
북한 대표에 내려와도 서울에서만 공연을 하고 바로 넘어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처음으로 그 지방에서 공연을 하고 서울에서도 공연을 하는 상황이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동 수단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을 한 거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상 최대 규모로 예상되는 북한 예술단 파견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차관급 실무회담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유승진 기자.
네, 통일부입니다.
네, 북한 예술단이 백사십 명이나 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오전 열 시쯤 시작됐던 이 실무 접촉은 아홉 시간이 지나 오후 일곱 시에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접촉에서 북한은 백사십 명으로 구성된 삼지연 관현악단을 보내겠다 이렇게 전해왔는데요. 이들이 오게 되면 서울과 강릉에서 각각 일 회씩 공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만 이번 저-, 접촉에서 남북한 간의 합동 공연은 아직 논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눈에 띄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북한은 이번에 예술단 공연이 오게 되면 판문점을 거쳐서 서울과 강릉을 육로로 이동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해왔는데요. 정부는 이에 대해서 일단 검토를 해보겠다는 입장이긴 하지만 서울과 강릉을 케이티엑스로도 오갈 수 있다 이렇게 북한에 제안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어제 현송월 단장이 왔기 때문에 모란봉 악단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예상과 달리 삼지연 관현악단이 온다고 하는데 어떤 예술단입니까?
네, 사실 삼지연 관현악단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진 건 없습니다. 저도 삼지연 관현악단을 사실 처음 들어보는 명칭이긴 한데 다만 이천구 년이죠. 이 김정일이 음악 정치로 선전선동에 나섰을 때 이 여기에 앞장섰던 악단이 바로 삼지연 악단입니다. 하지만 이 악단의 변형인지조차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논의된 건 없습니다.
대표단은 이번 삼지연 관현악단이 오케스트라 팔십 명, 그리고 노래와 춤이 합쳐져서 총 백사십여 명의 규모가 될 것이다, 이렇게 관측을 했는데요. 북한에서 내려온 예술단 가운데 규모만으로 봤을 때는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교향악단이라기보다는 노래와 춤이 한데 아우러지는 일종의 합동 연주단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단장으로 현송월이 내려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내일 또다시 다른 회자, 회담이 열리잖아요. 어떤 내용이 오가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내일은 차관급 실무회담이 열립니다. 우리 측 수석대표로는 천해성 통일부 차관이 나서고요. 이 북측의 수석대표로는 전종수 조평통 부위원장이 나섭니다. 이 지난 고위급 회담에서 차석 대표로 서로 만났던 안면이 있던 사이이기도 한데, 이번 실무회담에서는 주로 고위급 대표단, 선수단, 응원단과 같은 평창올림픽 관련된 의제들이 전반적으로 아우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난 고위급 회담에서 우리가 먼저 이제 이산가족 상봉에 대한 논의를 제기를 했는데, 여기에 북한이 북한 여종업원 송환을 요구를 하면서 맞받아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번, 이번 회담에서는 주로 평창 의제에 집중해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통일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